네, 이번 시간은 두 점을 지나는 일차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가 앞에서 기울기는 뭐였죠? 어, 바로요. 이, 이 정의를 정확하게 알게 되게, 알아야 되겠죠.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바로 어, 이 기울기였죠. 자, 우리가 이제 어, 이 그래프에서 보면 x의 그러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라는 직선일 때 이, 이 x의 증가량이라는 것은 엑스 원에서 엑스 투만큼 증가했죠. 엑스 원에서 엑스 투만큼 증가할 때 y는 와이 원에서 와이 투만큼 증가했죠. 그죠? 그래서 증가량이라는 건 항상 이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빼주면은 이게 증가량이 되는 거죠. 그죠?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그죠? 와이 투에서 와이 원을 빼주면은 이게 이만큼 증가한 게 되겠죠. 자, 근데 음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, 우리가 보면은 엑스 원에서 엑스 투만큼 증가할 때 y는 어떻게 됐냐면은 y는 와이 원에서 와이 원으로 감소했죠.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어, 뺄 때 음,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을 했으면은 항상 y, 와이 투에서 와이 원을 빼줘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어, 여기에서 보면 이만큼 증가할 때 y가 마이너스 감소했기 때문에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는 게 아니고 항상 순서를 지켜야 된다는 거죠. 어, 와이 투에서 와이 원을 빼줘야지 되는 거죠. 그럼 이거는 이제 마이너스가 나오겠죠. 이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는 거니까, 그죠? 어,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, 항상 방향이 똑같아야 된다. 만약에 내가 엑스 원 빼기 엑스 투를 했으면은 y도 똑같이 와이 원 빼기 와이 투를 해줘야지 이 순서를 바꿔서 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죠. 자, 자 그러면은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한번 봅시다. 자, x가 삼에서 육으로 증가할 때 y는 사에서 오만큼 증가했죠. 그러면은 육 빼기 삼이 바로 증가량이 되겠고 y의 증가량이라는 것은 오에서 사를 뺀 게 되겠죠. 그래서 결국에는 삼분의 일이 예, 기울기가 된다는 얘기예요. 그 다음에 어, 자, 두 점을 지나는 이 기울기가 이라고 나와 있죠. 근데 한 예, 여기에 y좌표를 몰라요. 자, 그랬을 경우에 우리가 이제 기울기의 정의에 의해서 x가 일에서 삼만큼 증가할 때 y는 k에서 팔만큼 증가했으니까 어, 우리가 기울기를 구해주면 삼 빼기 일이 증가량이 되겠죠. y좌표의 증가량이라는 건 팔 마이너스 k가 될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게 이분의 어, 팔 마이너스 k가 되는데 이게 이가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팔 마이너스 k는 사가 되고 결국 k는 뭐가 되냐면 사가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음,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겠습니다.